그래서 일단은 이 권력은 아니에요. 이, 이게 이 죽은 나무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일단은 이쪽으로 갈 가능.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는 사람들은 뭐냐면은 기본적으로 돈을 좀 멀리 해야 돼요. 명예를 취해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돈을 멀리 해야 돼. 돈, 내가 그래. 돈을 멀리 해야 돼요. 그리 할 때 뭐, 이 돈이 오는 거예요. 물론 많은 돈은 아니야. 많은 돈은 아니에요. 어, 그냥 밥 안 굶는 정도. 그 정도. 그러게 오는 거예요. 음. 어, 그 이제 상황에 따라서는 뭐, 어쨌든 뭐, 그, 어쨌든 요즘 시대는, 그러니까 이게 명예이면서 내 사주에 따로 재물의 뭐를 가지고 있다. 그런 사람은 명예도 있고 부자도 되는 거예요. 근데 단순히 관만 놓고 볼 적에는, 어, 많은 돈은 안 된다. 이게 명예가 될 때. 그리고 그 명예를 얻을 때 그것도 그 약간의 돈이 들어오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런 사람은, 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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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된다. 대신에 사람들한테 내가 어떤 존경받는다든지 뭐 그런 사람은 될 수 있는 거예요. 충분히. 유명 인사가 된다. 이런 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연예인이다 그러면 이런 게 있는 게 좋지. 내가 유명해진다는 게, 인기를 얻는다는 의미가 있으니까. 거기에 재물적인 이런 것도 가지고 있으면은, 어, 유명의, 유명 스타가 되면서 돈도 왕창 벌고 이제 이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어, 네. 그렇다. 이 무토한테 이 갑목은, 어, 그런 의미가 있고, 이 관이 여자한테는 이제 남편이 될 수 있잖아요. 남편이 될 수 있어요. 이것만 가지고 이제 확 분명하게 된다 안 된다 말하기가, 말할 수는 없지만은 어쨌든 가능성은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남편은 밑에 뭘 깔고 있어요? 내 비견을 깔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이게 이제 남자인 경우에 비견을 깔고 있으면서 허투해 있잖아요. 죽은 나무로 힘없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사실 이제 이런 경우에는, 어, 물론 이제 사주에서 이제 그걸 봐야 되겠지만은, 어, 그 좀 결혼을 만약 이게 좀 연애 특히나 있다 그러면 일찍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러면 연애로 끝내는 게 상책이다. 연애로 끝내는 게. 어, 월에 있어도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 고민해 볼 필요가 있어요. 심사숙고해 볼 필요가. 어. 신중하게 결정해야 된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결혼 생활이 쉽다 어렵다? 쉽, 쉽지 않다. 쉽지 않다. 어. 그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비견이잖아요. 식상보다 열려야 돼. 형충 받아야 돼요. 형충을 해가 좀 열려야 돼. 그래야 뭔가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뭐가 된다. 음. 자, 기토. 어. 자, 기토 같은 경우는 이 갑기 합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자체로 뭐 내가 이 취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어떤 명예, 어, 인기 이런 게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어떤 내가 인기를 얻는다, 사람들한테 어떤 내가 관심을 받는다, 어? 이런 걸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음. 그렇게 보시면 되겠다. 그리고 어, 이게 저기 그 뭐야 이게 이제 여자 같은 경우에 이제 아까 무토처럼 이게 나랑 합을 한 남자란 말이에요. 합을 한 남자. 그래서 어떤 식으로든 어, 어떤 썸씽은 타게 된다. 이게 결혼까지 갈지 안 갈지는 이 사주를 봐야 되는 거고, 하지만 단순히 이것만 놓고 봤을 적에는 어, 썸씽, 그러니까 이제 연애를 하다가 헤어지는 거예요. 사실 이렇게 합의돼 있다 하더라도 헤어질 가능성이 많다. 어, 그리고 결혼을 했다 그러면 <laughs> 어떻게 돼 있어? 어, 결혼인 생활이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어. 만약에 이게 기묘일주다. 그러면 갑기에 합돼 있는데 밑에서도 묘수랍을 해버렸잖아요. 그러면 이 대부분 결혼, 동거 이런 식으로 갑니다.
이건, 이건 묶여버렸기 때문에, 합반대, 얘랑 내가 묶여버렸기 때문에 살림을 살아야 돼요. 살림 사는 쪽 간다. 가는데 합반대에서 결혼이 되는 사주들도 이 보면 제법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 결혼 생활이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정말 어려워요. 서로가 서로한테 불만이 있다니까. 나도 그러니까 이, 이 갑술 입장에서도 내가 꼼짝을 못하고, 기묘 입장에서도 내가 꼼짝을 못하고, 그러니까 이러는 게 서로가 누구, 누구, 서로가 누구를 탓하는 거예요. 상대를 탓하는 거예요. 너 때문에, 너 때문에 이러, 이런다고. 어, 그러니까 차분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좀. 어, <laughs> 근데 사주가 대해서는 결혼해. 음. 자, 그래서 어, 근데 이제 이런 거 말고, 어, 이거는 그렇구나. 뭐, 어쨌든 이렇게 육합이 되는 거 말고 다른 합인 경우에는 그나마 낫다. 그나마. 어, 이렇게. 하, 그거는 합반되는 게, 합반되지가 않거든요. 어. 근데 육합으로 되고, 이 육합이 이 간합이랑 같은 거예요. 기해합이라고. 그래서 굉장히 강한 합이에요. 음. 어쨌든 그런 의미가 숨어 있더라. 그래서 이 역시 뭐 겁재를 깔고 있는 사람인 거예요. 겁재를. 그래서 결혼 생활이 쉽지 않다. 어. 그리고 이 각계합이 되어 있지만은 음, 결혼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 갑목이 아니고 내 사주에 있는 어떤 다른 글자가 내 남편이 될 수가 있다. 어. 음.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이 기토가 이 그러니까 갑술이 이게 일이고 이게 시예요. 갑술시가 되거든요. 갑자 갑술 되니까. 음. 이런 경우에 내가 갑목이랑 합을 했어. 그러니까 내 관이랑 합을 했어. 그죠? 관이랑 합을 하고 관은 나의 겁재를 깔고 있어요. 근데 어, 내 겁재, 아, 겁재를 깔고 있어서 그게 있구나. 어, 이건 또, 또 좀 다른 거구나. 어, <laughs> 하여튼간에, 어, 겁재인데, 이 화고잖아요, 화고. 나는, 이 기토는 이 정화의 또 다른 모습이라 그랬잖아요. 예전에. 화토동법으로. 그래서 이 내 시에, 시지에, 어, 나의 몸이 와 있는 거예요. 나의 몸이. 아, 어쨌든 막 그런 거예요. 뭐, 이 겁재, 나의 화, 어쨌든 그래서 나의 몸, 나의 어떤 분신, 이런 게 있는 거예요. 그 여기에 합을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강하게 뭉쳐 있는 거예요. 강하게. 그래서 이 사람은 어, 기본적으로 뭔가 기술이 있는 사람이에요. <laughs> 기술이 있는. 재능이 많은 사람이다. 기술이 있다. 뭐를 만든다든지 뭐를 한다든지 막 이런 어떤 이런 손기술, 어? 손기술, 발기술, 어? 뭐 그런 것들이 좀 뛰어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음. 자, 그렇다. 그리고 어, 역마죠. 역마. 역마. 역마입니다. 이 사람은 집에 안 붙어 있는 사람이에요. 어, 내가 뭐 나가서 일을 하든지 아니면 집에 있으면은 가만히 못 있는 거예요. 나가서 뭐 친구를 만나러 가든 뭐를 하든 나가서 뭐 어디 어? 벽돌을 어? 왼쪽으로 날랐다 오른쪽으로 날랐다 이걸 하든 뭘 뭐라도 해야 되는 사람. 그런 사람. 음. 그래서 이 사람 역시 이게 나의 분신이 되기 때문에 이 술토가 어, 이거를 이게 다치면은 그럼 뭐예요? 내 몸에 어떤 이상이 생긴다는 얘기가 돼요. 단순히 형, 형충받았다고 되는 건 아니거든요. 어, 이상이 생기는 건 아닌데 이게 이제 막 심하게 좀 어떤 뭐가 돼야지 형충도 심하게 들어와야 되고 뭐 그런 경우에 어쨌든 이제 단순한 그냥 형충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뭐 재능이 꽃을 피우는 거예요. 이 사람이 재능이 꽃을 피우는 거예요. 잘해. 그걸 사회에서 써먹어. 어. 그런 능력이 아주 특출한 사람입니다. 자. 어, 그렇다. 어, 그래서 얘가 화고기 때문에 목화가 얘를 도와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이 역시 뭐 대운의 방이 목화방으로 흐르는 게 일단은 유리하다고 본다. 기본적으로. 어, 이제 그래야 될 가능성이 높다. 목화가 유리할 가능성이 어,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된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사람은 금수가 유리할 수 있는데, 어, 이런 구조는 일반적으로는 대부분 목화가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이 역시 어, 이거는 이제 이게 만약에 이제 어, 나의 어떤 이 여자다 그러면 이게 또 남자가 될 수 있잖아요. 이게 만약에 남자가 되는 경우에는 그냥 애인으로 보시면 돼요. 어, 애인으로.
각계 합을 했으니까 서로 마음은 연결이 됐는데 이 겁재를 깔고 있잖아요. 그럼 가정이 있다는 의미가 되거든. 혹은 이혼을 했든지, 이혼을 했든지, 가정이 있었는데 이혼을 했든지, 뭐 그런 사람인데, 어, 그냥 이렇게 사귀는 정도로 일단은 봐라. 그리고 일이 된다는 거는 이제 이분이 뭐 이혼을 했다든지, 이미 이혼을 했다든지, 혹은 시집을 안 간 거야. 시집을. 그러니까 이, 이 술토를 여기다 깔고 있기 때문에, 어, 이거 가지고 이 사람이 자식이 있다 없다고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응? 그리고 관이 이렇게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시집을 이거 역시 못 갈 수도 있어. 시집을. 어. 그 두 가지 가능성이 일반적인 사주보다는 좀 높단 말이에요. 시집을 못 간다, 혹은 시집을 가더라도 자식이 없다, 뭐 이런 식의 가능성이 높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어, 시집은 안 가고 뭐 나중에 그냥 좋아하는 남자 정도로 될 수 있다. 그럼 아이고 그래 사귀는 것보다 결혼하는 게 안 나아요. 그런데 <laughs> 사귀는 게 더 나아요. 어. 애인으로 들어와 있는 이성을 굳이 결혼까지 하면은 어떻게 된다? 다 원수 사이로 헤어져요. 그냥 애인은 애인으로. 어. 그리고 결혼하는 결혼으로. 음. 기본적으로 이제 이분은 활동성이 많다 그랬잖아요. 재주가 많고. 어, 그래요. 그리고 도화가 좀 있는 분이에요. 어. 도화의 작용. 그냥 그 정도. 자, 어, 그래서 어, 프로 정신이 투철하다. 투철하다. 그리고, 음, 음. 자, 어, 무기까지 했으니까 이제 경신, 경신이, 경신. 경신일주, 자, 경신일주는, 어, 시에는 있을 리가 없으니까 연월에 재성이 있는 거예요. 재성. 자, 재성이, 이게 이제 술토는 토생금, 이제 인성이잖아요. 그죠? 인성인데, 실질적인 인성 역할은 <clears throat> 실질적인 인성 역할보다는 광고로서 관의 역할을 할 가능성이 더 많죠. 더 많다. 그 어쨌든 이 두 사람은 어, 저 갑술을 뭐 연이나 월에 가지고 있다면은, 특히 월에 가지고 있다면 더 내 가까이 있으니까 이 사람들은 어, 일머리가 똑똑한 사람들이에요. 일머리가 일머리가 똑똑하고 참 어, 말을 잘하고 머리가 착착착 돌아가고 어, 그리고 재주도 많은 사람들이다. 이 어쨌든 죽은 나무잖아요. 그거를 내가 도끼로 패는 거거든요. 착착착 패는 거기 때문에 이 살아가는 수단도 많고 참 말을 어찌 그리 잘하는지, 어, 그리고 일머리도 좋다. 기본적으로 그렇게 가지고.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이게 이게 어쨌든 요것만 놓고 봤을 적에는 이게 그렇게 큰 돈이 안 돼. 큰 돈이 안 돼요. 이 신금이건 경금이건 이 사람들한테는 이 갑목이 음, 그냥 내가 능력이 많은 사람인 거지, 재주가 어, 많은 사람인 거지, 그게 확실하게 나한테 어떤 재물적으로 이렇게 크게 탁 들어오는 그거는 이것만 가지고는 어, 있다고 말할 수 없다. 이거는 그런 재물의 역할을 못 해준다. 왜? 이 허투해가지고 죽은 나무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 아까 관도 그런 관 역할을 못 해준다 그랬잖아요. 재물 역시, 재성 역시 그런 재물 역할을 못 해줘요. 이거는 어떤 일주나 마찬가지예요. 재물, 재성이나 관이 천간에 있는데 그게 힘없이 어? 떠있는 모습이라면은 어, 그리 된다고. 자, 그렇다. 그러니까 그런 재성이기 때문에 이게 나의 처라고 생각해요. 이게 남자인데, 경신금 일간이 남자인데 이게 처라고 생각해봐요. 어, 온전한 처가 되겠냐고. 아까 재성인데 재물 역할을, 재성 역할을 못한다 그랬잖아요. 못해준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처가 처 역할을 못해. 그러니까 처가 아니라는 거죠. 그냥 뭐 지나가는 인연, 한번 사귀었다가 헤어진 거, 아니면 어릴 적에 내가 잠깐 그때 둘이 이제 어, 못 모르던 시절에 잠깐 둘이 같이 사귀었던 그냥 그 정도 어, 일 뿐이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신금 일간한테 이게 갑술이 뭐 월이나 연에 있다 그러면은 사실 통변 시에 이거 자체만 가지고 있잖아요. 이 사람이 갑술가에 뭐를 말하기가 단정짓기가 좀 애매모호해요. 어, 이게 기신일 수도 있고, 어, 이 사람한테 희신일 수도 있거든요. 요거만 단순히 놓고 보면은 그냥 반반이에요. 확률이. 확률이 반반이라서 뭐라 말하기가 그래. 그러니까 이는 사주 전체를 봐야 되는 거예요. 사주. 그래서 어, 그렇다. 어, 그래서 일단은 경금이건 신금이건 내 눈앞에 재성을 보고 있다는 거는, 그걸 경금은 어, 목을 보면은 금은 금은 목을 보면 그걸 하려고 당연히 그 본능적으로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걸 하려고 한다는 거는 내가 돈을 가지고 싶은 거예요. 그 마음은 있다는 거예요. 마음은. 마음은 있는데 어, 실질적으로 얘 자체는 그런 큰 돈은 안 되고, 그리고 이거를 취할 수 있을지 안 취할 수 있을지 그것도 장담을 할 수가 없어. 이것만 가지고는. 여기, 여기서도 역시 술토는 충형을 받아서 열리는 게 무조건 상책이다. 무조건 상책이다. 열리는 게. 음. 그렇게 보셔라. 음. 어, 이게, 자, 이게 연월에 있다 그러면은, 어쨌든, 이 경신금 일간한테는 이 갑술이, 어, 이게 관고잖아요. 이거는 재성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될 가능성이 많거든요. 이게 부친 아버지가 될 가능성이 많아요. 연이나 월에 있을 경우에. 그러면 아버지와 어떻다는 거야? 이별이 암시되어 있는 거죠. 아버지와의 이별이. 물론 이것도 사주 전체를 봐야 되지만 확률상 높다는 거예요. 아버지와의 인연이 짧을 확률이 한 칠십 퍼센트는 된다는 거예요. 이 자체의 의미가. 그렇게 보셔라. 그렇습니다. 음. 임계.
자, 임계수 일간들은, 자, 어, 내가 뭐를, 자, 보고 있냐, 식상을 보고 있는 거야. 식상은 내 생각이에요. 내가 바라는 거. 그러면 내, 내 마음이 어디로 향하는지가 식상이란 말이에요. 식상은 어디로 향한다? 이게 원래, 어, 우리가 이렇게 있다 봐요. 자, 어, 계수가 갑목이, 자, 예를 들어서, 어, 요 정화가 있고 요 오화가 있다. 이리, 이리, 뭐야, 될 수는 없지만은, 가령 예를 들어서, 그러면 수생목, 목생화, 수생목, 목생화, 이 두 가지 길이 있단 말이에요. 목생화를 하는 게. 그럼 어떤 게, 가령 이제 일 번, 이 번을 순서를 따진다 그러면은, 어? 어떤 게 우선이겠어요? 이게 우선이겠어? 이게 우선이겠어? 그러니까 편의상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사실 이게 이제 올라가 록이 되고 뭐 이러는 건데, 물론 이제 정해에 태어났는데 이 오월에 갑오가 올 수가 없지만은 이제 그냥 예를 드는 거예요. 같은 동주가 무조건 우선이에요. 얘는 목생화를 하는데 얘보다는 얘를 생하는 게 우선이라고. 자연스럽게. 같은 기둥 안에서의 생이 우선이에요. 그거는 참고로 알고 계셔라. 그래서 어, 이 사람의 의, 의도는 뭐예요? 이게 그치. <laughs> 술토는 관이죠. 여기 식상이고, 어, 관도 되지만은 이게 뭐 재고잖아요. 재고. 재고. 그래서 목생화의 의미가 있다고. 아, 이 사람은 재고니까 많은 돈이에요. 많은 돈을 벌고 싶어요. 부자가 되고 싶어요. 어. 그래서 이 사람은 어떻게 해서 돈을 벌까? 어떻게 해서 내가 어, 큰 부자가 될 수 있을까? 그런 쪽에 마음이 가 있는 사람이다. 음. 그런 모습이다. 그리고 어, 근데 이제 이 식신생재를 하려면은 어, 이게 이제 목생화가 되는데, 이 화가 또, 그죠? 불길이 너무 심하면은 또 식상이 타요.
그 문제가 있어. 그래서 어, 사실 이제 그래서 하나가 뭔가가 이렇게 왕해지면 하나가 뭔가 잘 된다 싶으면 하나가 또 문제가 생기고 이런 게 있다. 그래서 식, 식상생재의 마음이라는 거지. 이게 식상생재가 실제로 잘 된다고는 이거 가지고 말할 수 없다. 그냥 이 사람의 의도는 뭐 돈을 버는 데에 있다. 많은 돈을. 어, 그래도 나 좀 경제적으로 좀 그래도 여유 있게 넉넉하게 살고 싶어 가 아니고 그걸 뛰어넘는, 나 돈이 많았으면 좋겠어. 나 부자가 되고 싶어. 이 고가, <laughs> 고기 때문에 그런 의미가 있어. 근데 이게 이 화가 너무 왕하면 식상이 타버리기 때문에 오히려 식상이 식상 역할을 못하게 돼버리는 거예요. 어, 그런 또 의미가. 그래서 이 사주가, 그래서 식상생재, 관인상, 말은 쉽지. 근데 실제로 그렇게 제대로 되는 사주가 많지 않아요. 많지 않아요. 어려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불에 타버린다든지, 혹은 뭐 형충을 받아가 깨져버린다든지, 뭐 어떻게 된다, 중간에 다리에 뭐 어떤 놈이 하나 탁 서가지고 극으로 쳐버린다든지, 뭘 이런 사주 다 대부분 그런 식으로 되어 있어. 그래서 이 세상 사는 게 쉽지가 않아. 쉽지가 않아요. 하나같이. 아. 자, 어, 네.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어, 어쨌든 이 갑목은 이 허투에 있는 또 나무잖아요. 죽은 나무. 그래서, 어, 내 부모님과 관련돼서 또 여자들은, 어, 뭐도 되겠어요? 내 자식도 되는 거예요. 자식도 되고, 어, 부모님도 돼요. 부모님. 음. 그래서, 어, 이게 관이기, 관이면서 재성이니까, 어, 엄마, 아버지 둘 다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엄마나 아버지 한 분만 상징할 수도 있고, 그래요. 남자든 여자든 다 이 갑술이라는 게. 그래서, 어, 어쨌든 문제, 어떤 식의 문제가, 어, 엄마가 뭐 좀 일찍, 엄마랑 일찍 헤어지게 된다든지, 어, 그런, 어, 어쨌든 의미가 숨어 있고, 또 이 자식이 이 허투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이 연월에 있는 식상이 무조건 자식은 아니에요.
어, 자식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 어, 그 역시 이제 군과의 관계를 봐야 되는 건데, 어쨌든 자식이 되는 경우에는 허투해가지고 이렇게 죽은 나무로 있다는 거는, 어, 뭔가 그 기능이 약하다, 혹은 그 기능이 상실됐다, 이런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식이 뭐 아프다든지, 어, 그런 게 숨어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물론 이제 이게 시로 옮겨와 가지고 여기서 막 이게 튼튼하게 뭔가로 괜찮게 돼 있다. 그러면은 문제가 없어. 그러면 문제가 없어요. 어. 단지 이제 요것만 놓고 판단할 땐 어쨌든 어, 있다. 혹은 유산이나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헤어질 수도 있고, 그런 의미가 어쨌든 숨어 있다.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갑술까지 어, 봤습니다. 여러분들 어, 십이월 한 달 마무리 잘 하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